웬만하면. 아, 라이즈. 라이즈가 정말 이블린 카운터입니다. 라이즈 정말 짜증나. 나 라이즈는 필ban이에요. 저 랭크 하면은 이블린 할 때 라이즈 필ban. 어, 라이즈 필ban. 라이즈 문도는 밴해야 돼. 퀸? 뭐야 이거 조합이 왜 이래. 퀸 원딜, 잭스 정글. 아, 나 이블린이 싫어하는 애들만 있네. 시식이 있고 tanky하고 딜 세고. 그냥 이블린이 싫어하는 친구들만 엄청 쌓여있네. 쌓여있어. 어디 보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러면 탑랭가의 미드 라이즈겠죠? 음. 아, 내가 싫어하는 애들만 있네. 뚜벅인 이블린이 라이즈한테 들어가면 속박 맞고 큐이더블유 뭐 그 콤보 있잖아요. 그거 다 맞고 다 죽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죽어. 야야야야, 잭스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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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나이스 퍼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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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초반에 이블린의 은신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시야 먹어, 시야 잡아줘요. 어, 니달리는 물몸이라서 이블린이 이깁니다. 근데 이제 초반에 워낙 니달리 카정이 너무 매섭기 때문에 잘하는 니달리가 좀 까다로운 거지 카운터는 아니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운터는 아닙니다. 나 라이즈 너무 싫어. 나 라이즈한테 털린 적 너무 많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라이즈 싫어합니다. 아, 라이즈 너무 센 것 같아. 그래서 니달리 할 때는 저 소극적으로 합니다. 이거 몸 같이 맞아주세요. 모르가나는 주문호펠로 회복하세요. 가세요. 요즘 밴할 거는 문도 트런들, 라이즈, 갱플 뭐 많습니다. 쉔도 밴해야 돼. 뭐 아, 밴할 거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좋은 점은 이블린이 밴이 안 돼요. 옛날 이블린 필ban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블린 밴 안 돼요. 개꿀? 개꿀 of 개꿀. 이블린이 밴이 안 돼요, 여러분들. 빨리 꿀 빠세요. 지나갈 때 늑대에다 이렇게 Q 긁으시면은 체력바 한번 보세요. 체력이 쭉쭉쭉쭉 찹니다. 체력이 풀피. 이게 부적 효과 때문에 그래요. 포션 없이 jungling이 가능합니다. 포션 없이 jungling이 가능해요. 일단 바로 카정 한번 가볼게요. top 누구죠? 렌가? 렌가 어디 갔어? 벌써 먹었네요? 개빨리 먹네. 아, 얘는 뭔데 개빨리 먹어? 얘는 어디 갔어? 이러면 top 간 것 같은데? 어, 잭스 top이죠? 역시 top이죠.
어, 잭스 온다, 잭스 온다, 잭스 온다. 잭스를 한번 싸울, 싸울게요. 잘 보세요. 잭스 어디 갔지? 잭스 저기 있네. 아, 얘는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잭스는. 제가 못 도와줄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에 맞아서 살짝 불안했는데 렌가 오죠? 빠질게요. 사실 잭스 이거 하, 잡을 수 있... 이게 jungling을 잭스가 이렇게 빨랐는지 모르겠네. 정글을 꼬았나? 이블린 때문에. 잡고 있는 중일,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미스였네. 괜찮습니다. 뭐 이득 봤죠. 더블 킬. 잭스, 잭스풀은 저한테 풀 안 썼는데? 저한테는 풀 안 썼어요. 아까 그러면 쉔이 했을 때 풀 쓰지 않았을까? 미드 커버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잭스가 bottom. 잡나요? 평. 못 잡나요? 물약 먹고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다이, 다이브. 어, 완전 이득 보네. 잭스. 집에 가면은 룬글레이브는 안 나오네요. 부지런히 jungling을 좀 합시다. 초반에 좀 이득 많이 봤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안 눌러주신 분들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이즈가 잘 크고 있다. 뭐야. 이블린 재밌죠? 저도 이블린 재밌어요. 이블린만 합니다. 저보고 이블린 지겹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안 지겨워요. 재밌어요. 노틸이 아마 와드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열 판 중에 열 판 이블린이에요. 안 재미, 안, 안 지겨워요. 블루는 집에서 룽글 뽑고 강해져서 돌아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트하면 다찌 하시나요? 솔직히 열 판 중에 열 판이라는 거는 솔직히 뻥이겠다. 근데 거의 정글 주는데? 저 워낙 승률이 좋아가지고 애들이 정글 달라고 하면 정글 줘요. 미드 빼. 야, 잭스 봐, 잭스 보였다, 잭스. 야, 그딴 거 하지마. 마나 딸려, 너. 사실 정글 서포, 저 같은 경우는 정글 서포트 유저예요. 뭐 서포트도 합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도 가끔 서포트 했네, 생각해보니까. 뭐 열 판 중에 아홉 판이라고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발! 나이스. 드래곤으로. 잭스 육 네. 라이즈 때문에 밴시 빨리 가야 돼. 아, 라이즈 너무 싫어. 라이즈 나오면 승률이 나오면 한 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 제가 원래 평상시에는 한 칠십, 팔십, 팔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라이즈만 나오면은 안 좋은 기억들이 많아. 그냥 개인적으로 안 좋은 기억들이 많아요, 라이즈. 그래서 밴하는 게 그냥 속 편해, 솔직히. 워낙 이제 룬글레이브가 나오게 되면은 정글 속도가 정말 최상급으로 되기 때문에 엘오엘의 최상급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룬글 나오고 계속 성-, 성장, 계속 계속 성장력을 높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룬글 나오고 나서는 jungling 부지런히 하세요. 그런 다음에 템 뽑으시고 강해져서 갱킹이랑 이 대 이 뭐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신발 필요 없습니다.
피오라는 괜찮아. 갱플도 살짝 안 좋긴 한데 갱플은 그냥 뚜벅이어서 어찌어찌 커버를 합니다. 근데 라이즈는 뭐 스킬을 피할 수가 없어. 갱플은 뭐 화약통 점멸로 뭐 피하거나 뭐 이러면 되는데 얘는 그냥 속박 그냥 맞아버려. 아이고, 그, 아, 어차피 이블린 Q로 잡은 건데 점멸 안 써도 되는데. 그냥 미드 밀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이즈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왜 공룡 끼세요? 빨강 같은 경우는 어 빨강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 공격력 룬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빨강의 효율이 있는 룬이 공격력 룬이 효율이 좋아서 씁니다. 라이즈가 있어서 살짝 위쪽으로 갈게요. 네, 공방주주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룬 하나만 씁니다. 그리고 이블린 같은 경우는 에이피 개수, 에이디 개수 두 개 다 있어요. 빨강에 쌀, 어, 빨강에 쌍관을 쓰면 어떻냐는 분이 계시는데 쌍관도 좋아요. 좋은데 jungling이 좀 느려져서 쌍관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서 또 백업만 봐줄게요. 이건 좀 빨리 가야 돼. 맞아, 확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라이즈 오거든요. 라이즈 와요. 나이스. 정수는 저 주문력 씁니다. 이거 주문력 룬이에요, 정수. 만약에 공격력 룬이라, 룬이면은 제가 잘못 낀 거예요. 네, 평상시에는 주문력 쓰시면 돼요. 공방주주 쓰시면 됩니다. 이거 가신 다음에, 어, 이제 신발은 마-, 헤르메스 신발 갈게요. 라이즈 있으면 헤르메스 가야 돼요. 잘못 갔을 수도 있어, 내가. 혹시 오피지지 검색을 했는데, 어, 왕룬의 공격력이던데요? 잘못 낀 거예요. 내가 잘못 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라이즈가 너무 못 컸다.
와, 개쎄, 개쎄, 진짜. 잘 큰 이블린인데 죽을 뻔했어. 내가 그래서 이- 별로 안 좋아해요, 라이즈를. 개쎄, 진짜. 말이 되냐, 저게, 진짜. 근데 말이 되냐고. 라이즈들 미쳤어. 제가 라이즈 싫어합니다, 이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밴하는 이유가 있어. 잘 컸는데 이 정도면 못 커봐. 아니면 평타, 평, 아마 중간 정도로 커봐. 그냥 못 잡는다고 생각하면 돼. 저. 라일라이, 아, 가고 싶은데, 라이즈 무, 저 라이즈 무서워요. 죄송해요. 라일라이는 다음에, 나중에 갈게요, 나중에. 일단, 좀 탱탱을 좀 가야 돼. 안 돼, 안 돼. 봐봐, 죽을 뻔했어. 라일라이 갔으면은, 라일라이 가면 더 죽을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죽어. 어, 너무 세. 라이즈 너프 안, 너프 안 하나? 근데 bottom이 정말 잘해준다. 잘하네요. 아니, 라이즈 너무 센 거 아니야, 솔직히? 너프 좀 했으면 좋겠어. 이블린 너프 시키지 말고 좀 라이즈나 너프 해라. 에이, 모르가나 먹는 거 아니에요. 내 거야, 내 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퀸, 퀸. 퀸이 어, 모르가나 자르려고 올 것 같은데 안 오네요. 이속 증가! 잡았죠? 잡았어요. 연신 활용해서 갑니다.
전설의
갑니다. 갑시다. 흠, 지금 한 스물다섯 분 정도 보고 계시는데, 우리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블린은 대회에서 자주 안 나오나 보나요? 어, 너프돼서 이제 안 나옵니다. 너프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대회에서 이블린이, 저 같은 경우 이블린이 모렐로를 가잖아요. 모렐로를 가야지 센 거지 안 가면 약해요. 근데 이제 대회 같은 경우는 이블린이 킬을 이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이블린이 성장도 해야 되는데 성장할 시간도 없어, 솔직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타 슬로우! 큐평 이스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러니까 이제 정글의 역할이 이제 정글은 캐리 포지션이 아니에요. 어, 우리 미드랑 원딜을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포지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블린이 좀 안 맞죠, 사실. 극딜 한번 가볼까? 라일라에 가볼까? 라이즈 거, 라이즈랑 안 싸우면 되잖아. 이제 원콤. 라이즈. 이블린이 또 스플릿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더블유 쓰고 도망가면 되기 때문에 와드하고, 게다가 지금 제가 일 대일은 라이즈도 이길 것 같아요.
전장의 지배자.
사실 라이즈도 이길 것 같아요. 와드 하시고, 어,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끕니다. 그럼 절 잡으려고 만약에 여러 명이 오면은 다른 쪽에서 이득 보면 되고요.
어두움이 날 감추는 장막.
안 오면 그냥 라인 밀면 돼요.
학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절 잡으려고 한 명이 오는 순간 한 명은 저한테 죽어요. 공속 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밀 때도 이 스킬에 공속 증가가 있기 때문에, 어, 미니언에 이 스킬 쓰고 타워 미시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라이즈 무서워. 싸워볼까? 라이즈? 라이즈야, 싸워볼래? 라이즈 요거 스택 모으는 거 봐라. 이블린 한번 잡아보려고. 싸워볼래? 라이즈야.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laughs> 씨, 클리어 봐. 어, 무서워, 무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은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게임이 너무 터졌네.